이산화탄소 과배출로 인한 오존층 파괴와 지구 온난화로 인해 인류는 심각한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구의 평균 기온이 2도 높아지면 극단적인 폭염에 노출되는 인구는 4억 2천만 명이나 늘고 기후변화로 물과 식량이 부족해지는 취약계층은 4배로 많아집니다. 식물이나 척추동물이 멸종될 위험도 커지고 북극뿐 아니라 남극도 녹아내리면서 기온 상승폭은 더 커지게 됩니다.
지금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토대로 지구의 남은 시간을 계산한 시계입니다. 8년 3개월이면 1.5도가 오릅니다. 그리고 2도가 오르기까지는 불과 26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환경 재앙을 막기 위해 지구 기온 상승을 1.5도 이내로 억제해야 한다는 기후변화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 발표됐습니다.
이산화탄소 과배출로 인한 파장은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각종 피부병과 피부암이 급증하고 있고 미세먼지까지 덮치며 암은 물론 면역체계 붕괴로 인한 질병이 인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끔찍한 재해들, 환경 문제가 인류의 생존마저 위협하고 있습니다. 사실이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는 도심은 수많은 아파트 단지의 보일러 연통에서, 자동차 배기 연통에서, 수많은 공장의 굴뚝에서 공해물질을 품은 이산화탄소가 끊임없이 배출되고 있습니다. 지구 전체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역대 최고를 기록했고 우리나라도 역대 가장 많은 7억 톤을 넘겼습니다. 이토록 심각한 이산화탄소 배출 문제, 과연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까요?